공부한 것을 이제 마무리 지면서 법문을 여기다 써가지고 보내면은 안 보는 것 같아 거의. 그래서 올해 그만둘까 하는 생각 들었는데 도움이 됩니까?
네, 좋아요.
뭐죠?
아니, 댓글이 하나도 없어. <laughs> 합장 댓글이나 다 끝나고 나서도.
아, 너무 사,
답이 있어요.
아니 아니 없어도 괜찮은데, 꼭 답이 없어도 괜찮은데, 오늘은 제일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 있는데, 저 경기도 안성의 미나보살이라고 있어요. 신신도 없고 뭐 급할 때만 와가지고 아유 큰 스님만 믿습니다 요지랄하고 달려가는 <laughs> 보살이 하나 있는데, 오늘은 제일 먼저 보내더라고. <laughs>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아주 많이 들었어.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어가지고. 네, 아무튼 오늘은 설이고요. 우리나라의 고유의 명절이고, 조상님들도 뭐 찾아본다고 산소도 가고 그러지만 한 번 더 절하면서 기리고 그러는 거고, 우리 불자님들은 이제 한 발짝 더 나가서 조상님까지 섬기고 부처님 길도 가고 그 다음에 네, 수행도 하시고 그래서 아마 이제 머지않아서 가피들도 다 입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옛날에 이맘때쯤 되면 스승하고 공부에다가 배가 고프면 먹을 게 이제 없으니까 해인사에서 있을 땐 괜찮은데 거기서 스승하고 나와가지고 계룡산, 태백산, 월악, 월악산, 삼각산 이쪽으로 다 다니면서 이제 공부들을 했었는데, 그때마다 식량이 없어가지고 감자 구워가지고 먹던 생각이 많이 나네요. 지금은 너무 풍족해졌죠. 이게 보면 떡도 있고 먹기 싫어서 안 먹어요. 지금 몸매 때문에 또 해완보살 같은 경우에는 살살 또 돌려가면서 조금씩 먹잖아요 지금. 근데 스님 수행할 때는 <laughs> 그런 게 없었어. 배고파서 그냥 음, 하늘 밭되는 거 퍼런 감자도요 구우면은 몰라요, 시큼해서. 근데 평상시 닦아놓으면 파래 이게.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냥 그냥 먹었지 다. 뭐 알레르기 나느니 뭐니 그런데 그런 거 없더라고. 여드름이 나면 낫지 알레르기는 난 적이 없어요. 그렇게 수행했던 생각이 나고요. 지금에 와서 보면은 돌아가셨지만 내 무릎에서 여러 스승이 돌아가셨어요. 내 무릎이 편한가 봐. 이쪽 무릎 누구 열받을 사람 있으면 와, 빌려줄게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나이 순서대로 오지 말고 보살님은 백열 살까지 사셔야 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리고 이제 지금 하시는 공부 다 끝나면은 이제 지장기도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참선도 경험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, 우리 불자님 중에? 뭐 경험은 했지만은 더 공부를 참선을 하고 싶다 하면 참선으로 가고, 아니면 지장기도를 하고 싶다 하면 지장기도로 가고 이런 게 좋은데, 지금 근기를 보면은 참선보다도 그냥 어, 지장기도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. 그게 빨라. 참선한다고 앉아있으면 날마다 졸아요. 그리고 어, 다른 생각도 막 들고 머리에 그 아주 마장도 많이 와가지고 잘못하면 한 발짝도 못 나가요. 참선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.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해야 자리가 딱 잡히는 거예요. 이렇게 앉아서. 그제서 이제 잡혀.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해보면은 한 이 년 반, 삼 년 정도 되면 화두가 저리 도망가. 그럼 나는 잡아오고, 또 도망가면 잡아오고, 도망가면 잡아오고, 이 짓을 또 해야 돼, 한참. 그러다 보면 이제 아르마리가 생겨가지고 탁 알아요. 이제 새가 와서 아침에 이렇게 울어주는 거 보면은 손님이 오는 것도 알고요, 소식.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다르, 다르게 하는 게 아니라. 그, 그, 그런 것도 있고, 또 물에 비친 물고기를 한참 쳐다보면 대화도 가능하고요. 사실입니다. 제 경험으로는 그래요. 거짓말 안 시켜요. 어, 그렇게 그런 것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봄에 새싹이 돋을 때 올라가면 기운이 나고요. 기운이 떨어졌을 때는 조금 그 기의 기운을 앉아가지고 보충하기도 하고 그래요. 명상으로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그 기운도 많이 들어오고 하는데 이게 다 공부를 통해야 됩니다. 그냥은 안 돼요. 옛날 경허선사 시 하나를 들려드릴게요. 어, 열반송이 될 것 같은데 경허스님의 시가 어, 마음달 홀로 둥글어 그 빛 만상을 다 삼켰거늘 빛과 경계가 다 공하였는데 이 또한 무슨 물건이겠는가, 이렇게 답을 했는 열반송이에요. 열반송. 부처님의 어, 길을 가면서 깨달음의 열반송인데 우리가 계속 되새기면요, 참선하고 또 시간 날 때 그 경허선사 열반송을 보면은 우리가 아는 것이 많아져요. 빛과 경계가 다 공하였거늘 이 또한 무슨 물건이겠는가, 그렇게 음, 말씀을 남겼는데, 그것은 선에서 가장 지금 대우받는 우리나라 정강스님, 경허스님, 만공스님, 혜월스님, 수월스님, 일타스님, 또 성찬 스님 모든 다 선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선시 부처에 가까운 것 제일 구에도 남지. 일구가 깨달음의 바로 직전을 일구라고 그러는데 그 일구에 가까운 것이 이미 깨달아서 넘어간 것이 이제 그거예요. 부처님의 에, 그 경허선사의 열반송인데 우리나라 전강스님이 그 뒤에다가 하나 또 그 경허선사의 시를 고친 게 있는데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<clears throat> 나는 전강스님이 법이 높아서 그래라고 생각해요. 그 경허선사의 어떤 시를 보면은 들 사람 일이 없어 태평가를 부르네라는 시가 있어요. 들 사람 일이 없어 태평가를 부르네 이렇게 했는데 그 부분을 전강스님이 깨달아서 고쳐버렸어요. 근데 스승의 그 선시를 손을 대는 건 불효거든요. 상당히 불효인데 전강스님은 원체 많이 깨달으셔가지고 고쳤기 때문에 누구 하나 스님들도 전강스님이 잘못을 지적하는 놈이 없어요. 거기다가 뭐라고 그랬느냐면 들 사람이 일이 없어 태평가를 부르네. 거기에다가 뒤에다가 경허선사 거를 지우고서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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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사디야 이렇게 써있어요. 그리고 공부하는 사람 보면 싹 알아듣는데 이 정도면은. 예.
어여여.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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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사디야. 예, 이렇게 하면은 부산 불자 한 오백 명 있는 데서 법했는데 꼭 하나나 둘이나 답이 탁 나오더라고. 대구에서 하나 나왔고 우리 영주에서는 아직 나올 참인데 이제 전, 전보살이나 <laughs>
좋을 시고.
님이 뽕이다. <laughs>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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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사디에는 갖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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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사디야. 그냥 좋은 거지. 말할 것이 없지. 상사디야 그러잖아. 여기에 머리가 팍 튀는 사람이 없는지 모르겠네. 스님은 아직 멀었어?
네.
음. 일단 딴소리를 하고 있어. 동문서답. <laughs> 그게 십만 팔천이라는 거야. 어림도 없어요. 올라오다가 미끄러져 내려가. 선은 비슷하게 해갖고는 안 돼요. 부처님의 깨달음은 정확해야 돼요. 왜냐하면 같은 길도 곧장 가면 벌어지는데 이렇게 가는 길은 없잖아.
우연이라는 게 없어. 필연이지. 깨달음은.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 나는 참 그 전국을 다 다니면서 봐도 참 아름다우신 분이 우리 불자님들이요. 다들 얼굴도 이쁘고 개성이 있고 나이를 잊었어. 다들. 여기 우리 저 맨 왼쪽에 누님은 팔십이 살인데도 팔 학년 이 반인데도 누가 팔십으로 봐. 난 칠십다섯인 줄 알았어. 그 정도. 아휴, 음. 이렇게 아름답고 속이 꽉 찼다니까. 배추 꽉 차듯이 알, 알이 꽉 찬 것 같아. 우리 불자님들. 아마 여기서 일 년, 이 년 그렇게 해서 삼 년이 돼가면은 모두가 다 음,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있고 업장은 소멸되고, 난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. 얼굴에서도 관상들을. 예, 조금만 더 노력하셔서 이왕 지금도 잘하고 계셔요. 지금처럼만 하시면은 아마 내가 소망하는 일이 새해에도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멘. 음, 네. 자, 대사 시작.